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우랑 자연재해 놀이를 해볼 건데 그 중에서 지진놀이 한 번 더 할 거예요. 대신 저번에 진도 규모 10까지 있었죠? 이번엔 11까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추가가 운석 쓰나미입니다. 그리고 도시로 바뀌었어요. 이거는 혼잡한 마을이에요. 대신 이번에 완전 센 지진 나서 아예 다 부서져요. 이제 소개를 해줄게요. 바로 눈앞에 두 개 있는 거 보이죠? 빌딩, 또 아파트. 거의 다 아파트예요. 자세히 보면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어디 자세히 보면 주택들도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사람도 있고 자세히 보면 그리고 자동차도 많아요. 특히 여기 잘 보세요. 여기 햄버거집 있어요. 이제 지진 해일, 지진 쓰나미 운석 놀이를 시작해볼게요. 저번에 말했듯이 이번에도 땅을 흔들어서 책상을 흔들어서 지진을 낼 거예요. 진도 1. 완전 안 흔들리죠? <coughs> 규모 2. 저기 약간 흔들려요. 규모 3. 보이죠? 흔들리는 거 약간. 아! 어이구. 규모 4. 규모 5. 규모 6. <laughs> 규모 7. 규모 8. 규모 9. 규모 10. 여기서 잠깐. 이제 운석이 떨어질 거예요. 그래서 저기 보면 이 공을 제가 떨어뜨릴게요. 11.
쓰나미 안 해?
이제 너무 센 지진이 나서 쓰나미가 올 겁니다. 오! 오! 완전 엉망이 됐어요. 어떡해요? 와. 근데 아쉽지만 이제 강우랑 과학 시간은 끝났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